틀려? 틀리구나. 240. 와, 비싸요. 예. 자, 10,000원부터 갑니다. 만! 요 앞에만 이렇게 19만원짜리 10,000원에 좀 그렇잖아. 자, 2만. 야, 2만 나오시고. 3만. 3만. 2만 5천 나오시고, 3만. 하나, 둘. 자, 25,000원에. 왜? 여기 3,000원에 빨리 내드려. 예. 예, 예, 3,000원 내드려요. 예, 안 하시면 빨리 내드리면 돼. 예. 아, 그 내드리면 되지. 예. 예, 가져가세요. 예. 자, 질레트. 아, 구경 필요 없어요. 이제 3,000원 내, 3,000원. 예. 뭐 구경을 뭘 합니까? 3,000원짜리를. 그 귀마개만 3,000원이야. 두 개. 예, 예. 귀마개만 요거 두 개 1,500원, 1,500원, 3,000원. 뭐래? 나 미치겠네. <laughs>